손흥민 골. 미쳤다. 미쳤어. 모리뉴 토트넘 감독도 극찬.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를 승리로 이끈 손흥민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시즌 십 호 골을 두고 모리뉴 감독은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모리뉴 감독은 칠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아스널과의 이공이공에 이공이일 이피엘 십일 라운드 홈 경기를 마치고 구단 채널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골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미쳤다, 미쳤어라고 답했다. 이 경기에서 손흥민은 전반 십삼 분 선제 결승골을 넣어 토트넘의 이 대 영 승리를 이끌었다. 해리 케인의 패스를 받아 페널티 아크 왼쪽에서 과감한 오른발 감아차기 슛을 골대 오른쪽 구석에 꽂았다. 손흥민의 골이 터지자 관중석 방향으로 돌아서 양팔을 활짝 벌리는 세리머니로 기쁨을 표현한 모리뉴 감독은 제 아들이 뒤에 있었다. 뒤돌아서 그쪽으로 보니 아들은 오하고 놀라는 표정이었다면서 제 표정도 같았을 것이라며 미소를 지었다. 전반 추가 시간에는 손흥민의 어시스트를 받은 케인이 추가골을 터뜨리며 완승한 토트넘은 이피엘 열 경기 무패 행진을 펼치며 선두를 질주했다. 기자회견에서도 모리뉴 감독은 손흥민과 케인의 활약에 관한 질문에 두 선수가 월드클래스 선수라는 걸 인정해야 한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모리뉴 감독은 그들은 팀플레이, 균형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다. 공을 소유하지 않을 때도 팀을 위해 믿을 수 없을 만큼 전술적인 역할을 잘 수행한다면서 최고의 선수들이다. 놀랍다고 평가했다. 전반적인 경기력에 대해서도 그는 공을 소유해야 할 때, 공격적으로 해야 할 때 모두 그렇게 했다. 득점이 필요할 땐 두 명의 월드클래스 공격수가 환상적인 골을 넣었다. 라인을 내려서 수비해야 할 때는 그렇게 해냈다며 모든 것을 해낸 완벽한 경기였다고 만족감을 표현했다. 카피라이트 조선비제엔 조선닷컴.